안녕하세요. 테슬라의 진짜 가치를 보여주는 채널 브테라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투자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TSLL, 도대체 이 종목이 뭐길래 그렇게 핫한지 테슬라 2배 레버리지 ETF를 완전 정복해 보겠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총 8가지입니다. TSLL이 무엇인지, 2배 레버리지의 원리, 작동 방식, 장점과 위험성, 베타 슬립 현상, 투자 전략, 그리고 최종 정리까지 체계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TSLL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TSLL은 디렉시온 데일리 TSLA Bull 2X Shares의 ticker명으로 테슬라 주식이자 본주인 TSLA의 일일 수익률을 200% 추종하는 레버리지 ETF입니다. 쉽게 말해서 테슬라 본주의 일일 움직임을 두 배로 증폭시키는 상품입니다. TSLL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레버리지 생성 방법을 보면 첫째, 테슬라 주식을 직접 보유하고, 둘째, 스왑 계약을 통한 추가 노출을 만들며, 셋째, 선물과 옵션 등 파생 상품을 활용합니다. 그리고 매일 rebalancing을 합니다. 복리 함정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1일차에 테슬라가 100달러에서 플러스 10%로 110달러가 되면 TSLL은 20달러에서 플러스 20%로 24달러가 됩니다. 2일차에 테슬라가 마이너스 9.09%로 다시 100달러로 돌아와도 TSLL은 마이너스 18.18%로 19.64달러가 되어 손실이 발생합니다. 테슬라는 플러스 마이너스 0%인데 TSLL은 마이너스 1.8%가 되는 거죠. TSLL의 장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폭발적인 수익 잠재력이 있습니다. 테슬라 상승장에서 두 배의 수익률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간편한 레버리지 접근이 가능합니다. 복잡한 파생상품 거래 없이 ETF 하나로 레버리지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셋째, 높은 유동성을 가지고 있어서 일일 거래량이 많아 언제든 매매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투명한 구조입니다. 매일 포트폴리오를 공개하고 NAV 대비 시장 가격 추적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다양한 전략 활용이 가능합니다. 단기 trading 그리고 hedging, 포트폴리오 일부 비중 투자 등 여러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테슬라 주식이 단기적으로 극심하게 과매도 된 경우 적극적으로 해당 종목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험성과 단점도 만만치 않습니다. 첫째, 극도의 변동성입니다. 2024년 기준으로 최고가가 15달러, 최저가가 8달러로 거의 100%에 가까운 변동폭을 보였습니다. 둘째, 베타 슬립 현상이 있습니다. 횡보장에서는 지속적으로 가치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셋째, 높은 운용 비용입니다.
연 0.96%에 실질적으로는 1% 이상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네 번째 단점은 복리 함정입니다. 매일 rebalancing으로 인한 구조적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장기 투자에 부적합합니다. 실제 성과를 보면 2022년 8월 9일부터 2024년 6월 18일까지 TSLL은 마이너스 46.14%, 테슬라는 마이너스 20% 정도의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TSLL이 훨씬 큰 손실을 본 것입니다. 베타 슬립과 복리 함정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베타 슬립은 레버리지 ETF가 기초자산의 정확한 배수 수익률을 달성하지 못하는 현상입니다. 높은 변동성과 횡보장, 장기간 보유 시 이 현상이 심해집니다. 예시를 들어보면 일반 주식이 100에서 110으로 갔다가 99로 가서 마이너스 1% 손실이 날 때 2배 레버리지는 100에서 120으로 갔다가 96으로 가서 마이너스 4% 손실이 발생합니다. 변동성이 높을수록 베타 슬립이 더 심해집니다. TSLL과 TSLA 직접 투자를 언제 선택해야 할까요? TSLL이 유리한 상황은 강력한 상승 트렌드에서 낮은 변동성을 보일 때, 단기간 투자할 때 정확한 타이밍을 맞출 수 있을 때입니다. 반면 TSLA 직접 투자는 3개월 이상 장기 투자 횡보장이나 고변동장에서 적립식 투자나 안정적 수익을 추구할 때 유리합니다. 시뮬레이션 결과를 보면 1년 후 TSLL이 이길 가능성이 30%, 3년 후에는 15%, 5년 후에는 5%로 급격히 떨어집니다. 사람 성향마다 다르겠습니다만 일반적인 TSLL 투자 판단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려해 볼 만한 경우는 테슬라 강세장 초기 단계이고 단기 투자나 포트폴리오 일부 비중으로만 투자하며 매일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손실을 감내할 수 있으며 레버리지 상품 경험이 있고 리스크 관리 능력이 있는 경우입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경우는 장기 투자가 목적이거나 시장이 불안정하거나 투자 경험이나 손실 감내 능력이 부족하거나 감정적 투자 성향이 있거나 트레이딩 없이 장기 보유 성향인 경우입니다. 실전 투자 가이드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position sizing입니다. 전체 포트폴리오의 5% 이하로 제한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둘째, 타이밍 전략입니다. 테슬라 강세 신호 포착 후 진입하고 단기 목표와 손실 한도를 미리 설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트레이딩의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리스크 관리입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 투자 성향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 매일 모니터링하고 3개월 이상 보유는 가급적이면 금지해야 합니다. 변동성이 너무 커서 스트레스가 극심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TSLL의 장점은 폭발적 수익 가능성, 간편한 레버리지 접근, 높은 유동성, 구조의 투명성입니다. 하지만 주의점도 명확합니다.
극도의 변동성, 베타 슬립 현상, 높은 비용, 장기 투자 부적합성이 있습니다. 결국 TSLL은 조미료 같은 존재로 메인 요리라 할 수 있는 테슬라 본주 TSLA와 같은 주식으로 삼기에는 위험 부담이 매우 큽니다. 결국 테슬라 투자자라면 본주의 비중이 크게 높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스윙 트레이드용으로만 활용하는 게 적합하며 아무리 테슬라의 미래를 확신한다고 하더라도 장기 투자 대상이 되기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입니다. 본 자료는 TSLL에 대한 이해를 목적이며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모든 투자 결정은 여러분의 판단과 책임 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TSLL은 분명 매력적인 상품이지만 그만큼 위험하기도 합니다. 현명한 투자자는 항상 위험을 먼저 고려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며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